빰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네요. 요즘 굉장히 또 가파르게 구독자가 상승이 됐고 바야흐로 이윽고 우리가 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 젊은 친구들 구독 많이 감사드리고, 또 이제 젊은 친구들한테만 고맙다 그랬더니 또 이렇게 노인, 아니, 저랑 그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이 왜 또 자기는 언급을 안 해주시냐면 하는데, 저랑 나이 비슷하신 분들은 워낙에 또 저를 좋아해 주시니까 아무튼 그런 거예요. 두서는 없지만 <laughs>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아, 근데 연배 비슷하면 또 오십, 육십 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근데 오십, 육십 대 분들은 거의 구독 안 하고 듣기만 하시더라고. 그럼 여러분 그렇게 하십시다. 엄마 아빠 아마 놀고 있는 계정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갤럭시 폰 쓰시는 분들은 무조건 구글 아이디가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엄마 아빠의 핸드폰 놀고 있는 계정을 로그인을 좀 시키셔가지고 저희 빰빰스 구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뭐 해볼 거냐면, 향수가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을 초입에 가을 향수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올 가을 겨울 트렌드가 earth tone이라 그래서 아시죠? Earth, 땅, 그러니까 견과류 컬러라고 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랑 발맞춰서 향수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민웅의 가을 향수 추천 첫 번째 아이템은 빰빰 시슬리 오드 스와르입니다. 프랑스 브랜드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시작된 브랜드니까 사십삼 년 정도가 됐죠. 식물성 추출물을 거의 처음으로 도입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향수를 어디서 처음 경험을 했냐면, 디자이너 시절 때 여자 선배가 있었는데 그 선배한테만 가면 너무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남자 향도 아니고 여자 향도 아니고 굉장히 좀 중성적인 향이고 분해가 철철 나는 향이었고 너무너무 그 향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훔쳐본 결과 그녀의 책상엔 이 시슬리 오드 스와르가 있었습니다.
근데 왜 훔쳐봤어, 웅이야? 그냥 물어보지.
그냥 한, 한번 훔쳐보고 거짓말을 하나 안 하나 다시 물어봤지. <laughs> 이게 여러분 시슬리에서 아마 가장 유명한 대표적인 향수일 거예요. 이렇게 생각, 이게 삼십 밀리리터인데 십이만 원, 이게 백 밀리리터로 넘어가면 거의 이십만 원 넘으니까요. 그 다음에 시그니처는 이렇게 살짝 고개 숙인 비너스처럼 어떤 여자가 고개를 갸우뚱 이렇게 하고 있는 시슬리의 대표적인 오드 스와르입니다. 누구나 이 향을 내가 뿌리고 오면은 어 되게 야한 향이 난대요. 오드 스와르의 주요 성분은 무엇이냐? 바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육십 초 뒤에 공개됩니다. <laughs> 보통 종편에서는 이렇게 편집하지 않아? 주요 성분이 뭐냐면 바로 사향과 그다음에 시슬리에서 좋아하는 그 꽃향, 그런 게 주요 성분이에요. 이쯤 되면 한번 맡아보고 싶으시죠? 아, 그리고 저희가 저번 방송 때 조금 손에 이렇게 뿌렸더니 전문성이 없어 보인다면서 일단 두 가지 반박을 할게요. 첫 번째, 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성이 없어도 되고요. 두 번째, 뭐 그냥 그렇게 섞어서 맡는 거지 뭘 그렇게 막 커피를 맡아가면서 코를 씻어가면서 맡을 필요가 또 무해가 있냐는 말인데 어쨌든 뭐 이게 준비했어요. 자, 한번 맡아보고 맡아봐.
진짜 야한 향이 나네.
진짜 야한 향 나지?
데이트할 때 이런 향수를 뿌리고 가면 내가 오늘 너를 대놓고 꼬시겠다는 뜻이에요?
아, 그 표현을 너무 그렇게 세게 하지 말고 이렇게 좀 열어두자. 마음이 열려 있어. 마음을 열었어 오늘. 약간 그런 느낌? Eau de soir라고 하는 뜻이 황혼의 물, 저녁의 물. 낮의 물이 아니잖아. 낮이나 점심의 물이 아니라 저녁. 황혼의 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eau de perfume이에요. 그래서 eau de toilette은 보통 세네 시간 지속이고 얘는 여덟 시간. 그러니까 데이트할 때 한 일곱 시쯤에 뿌리면은 새벽 두세 시까지도 너끈히 너끈히 뿌릴 수 있다. 그 향을 즐길 수 있다는 뜻이고요.
아니 그래서 자주 쓰는 거야?
그냥 저 이 향이 좋더라고요.
아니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냐면 삼십 대가 넘어갔을 때 뭔가 이런 고풍스러운 매력을 풍기고 싶다면 이 시슬리 Eau de Soir를 추천하겠습니다. 원래 여자 향수긴 한데 남자가 써도 괜찮으니까요. 그리고 이게 되게 그 에디션이 많아요. 병이랑 뚜껑이 막 스트라이프도 있고 막 뭐 별 모양도 있고 이게 시즌별로 좀 나오나 봐. 요거 한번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좋으실 거예요. 두 번째는 빰빰스 시슬리의 오디까르 Eau de Toilette입니다. 이거는 시슬리의 그 몇 안 되는 남성 전용 향수예요. 우리나라 백화점에서는 오십 밀리리터 십이만 원, 백 밀리리터가 십육만 팔천 원인데 이거 오십 밀리리터거든요. 몽주 갔을 때, 프랑스 파리 갔을 때 얘 되게 싸게 샀던 것 같아요. 칠만 원? 우리나라보다 한 오만 원에서 한 사, 오만 원 싸게 산 거죠. 오디까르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카루스의 물이란 뜻입니다. 남자들은 항상 그런 좀 욕망을 가지고 있고 이룰 수 없는 꿈을 가지고 있는데 그 남자들의 물이라는 어떤 굉장히 묘하고 신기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의 기본적인 그 향 베이스가 뭐냐면 나무 향이에요. 우디. 한번 제가 뿌려드릴 테니까 어떤 냄새인지 맡아보세요. 되게 특이하고 신기한 향이 날 겁니다.
나는 자연인이다네.
그쵸? 되게 신기하죠?
나는 자연인.
그러니까 나, 오래된 나무 아니면 오래된 가죽 소파 같은 데서 나는 굉장히 깊은 향이 나요. 그리고 이게 또 어떤 냄새 같기도 하냐면 시가 냄새라고 또 얘기한대요. 유럽에서 시가 피거나 미국에서 시가 피는 사람들은 그 신선한 시가의 그런 이렇게 냄새 있잖아. 그 냄새, 오래된 책 냄새, 종이 냄새, 나무 냄새, 이런 냄새를 많이 표현을 해요. 그래서 추천이 이십 대들한테 말고 삼십 대 이상인 남자들이 예쁘게 입고 탁탁 뿌렸을 때 나는 그 굉장히 그 남자의 냄새. 이거를 어떻게 그 레이어드를 하냐면, 유독 뭔가를 같이 뿌렸을 때 어, 향수 냄새 뭐예요? 되게 좋다라고 물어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제일 많이 그런 질문을 받을 때가 뭐냐면, 이거를 베이스로 뿌리고 그 위에 살짝 꽃향기가 나는 향수를 같이 뿌리잖아? 그럼 항상 백 퍼센트 향수 냄새 좋다 그래. 그래서 이거를 뿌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조말론의 Peony and Blush Suede Cologne이라고 하는 작약향 나는 향수, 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Dark Amber and Ginger Lily라고 하는 향수 있거든요. 이거 두 개, 이런 거를 꽃향 나는 걸 같이 뿌리잖아? 그럼 진짜 향기 되게 신기한 냄새가 나요. 이게 두 개를 섞은 거야.
어, 왜 계속 맞게 된다.
오, 되게 좋다.
음.
<laughs> 아, 이게 진짜 계속 맞게 된다.
이 깊은 나무향 있잖아요. 이 깊은 나무향 위에 진저 릴리라고 하는 약간 생강 백합이잖아요. 그 향을 같이 섞은 거예요. 이걸로 뿌리면 너무 남자 향인데 여기에 살짝 그 꽃향이 들어가면은 되게 신기한 향이 돼요. 그래서 저는 향수가 되게 집에 많아요. 선물 받은 것도 많고. 이제 항상 섞어 뿌려 보거든요. 근데 요즘 제일 많이 쓰는 루틴은 이렇게. 제가 이거는 릴리랑 섞었잖아. 요거를 한번 섞어볼게. 이거는 작약향이거든. 좀 특이한 냄새 날 거야. 시향지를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나 했는데 다 쓰겠네. 섣불리 그런 얘기는 하지 말아야겠다. 공교로울 뻔.
저런 단어를 누가 쓰냐고. <laughs>
자, 요거는 이카루스, 이거랑 그다음에 작약향을 섞어봤어요.
진저릴리는 약간 더 내추럴한 향이고, 그다음에 뒤에 작약 피오니 향은 굉장히 여성스럽고 달콤해.
예. 네. 그쵸. 그래서 약간 이런 우디한 깊은 향을 가지고 있는 향수는 꽃향이랑 같이 믹스 매치하면 되게 좋아요. 집에 있는 거랑 섞어 쓰셔도 되고, 저는 출장 갈 때마다 이 조말론을 조금씩 사는 편인데 이거 다섯 개 묶어가지고 파는 게 있어요. 여러 가지 향 조금씩 묶어가지고. 근데 저는 그거 쓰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뭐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저의 향수 추천, 가을 향수 추천은 뭐냐면 빰빰, 바로 에르메스의 테르 드 에르메스를 갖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오래가, 오래된 향수죠. 사실 출시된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천육 년에 첫 출시됐으니까 지금으로 한 십이 년, 십삼 년 정도. 에르메스의 가장 대표적인 남자 향수로 알려져 있고, 이게 백 밀리리터가 십일만 구천 원이거든요. 사실 시슬리보다도 훨씬 더 좀 저렴한 제품이고, 이 테르 드 에르메스의 뜻은 에르메스의 땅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얘 향은 뭐냐면은 소나무, 우디향을 기본으로 해서 시트러스가 같이 좀 더 들어가서 그냥 남자들이 캐주얼이나 정장에 다양하게 뿌릴 수 있는 향이라서 보편적으로 나 하나만 사고 싶은데 사계절 내내 뿌릴 게 뭐가 있어요 하신다면 저는 이거 추천하겠습니다. 아마 맡아보면은 좀 많이 맡아본 향일 거예요. 워낙 유명해가지고.
그냥 되게 정장 입고 평범하게 회사 생활하는 그런 어,
음, 무난한. 그러니까 이게 시트러스라는 뜻이 뭐냐면은 귤, 오렌지, 레몬, 라임 그런 거 있잖아요. 상큼한 과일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소나무 향이랑 시트러스니까 그냥 아주 무난하고 안정적인. 그래서 저도 그냥 뭐 뿌릴 거 없을 때 그냥 뿌리고 나가고, eau de toilette라서 한 세네 시간 정도는 지속력이 있고요. 첫 향이 보통 top note가 시트러스, 좀 상큼한 냄새가 먼저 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건 없어지고 나무 향만 남게 되죠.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 옷 벗을 때, 아, 오늘 고생했다 민웅아, 나는 향이 우디 향이 날 거예요. 나는 한 번도 맡아보지 못한, 그리고 오랜만에 꺼내 입은 스웨터에서 나는 향 같은 거 있죠. 그게 진짜 그 베이스 노트거든요. 그래서 요거 추천해드리고, 또 한 가지는 사실 이거는 향수는 아니고 룸스프레이거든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빰빰. 바로 어, 로라 제임스 앤 하퍼라고 하는 브랜드의 서프샵이라고 하는 룸스프레이예요. 우리나라에는 꼬르스꼬모에 아마 입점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파리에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봉마르쉐 백화점에 가시면 굉장히 큰 매장이 있고, 이 로라 제임스 하퍼는 크리에이티브 집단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아티스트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거고, 캔들, 실내 스프레이, 퍼퓸, 사진, 의류, 음악, 커피, 비스킷, 가구, 그러니까 진짜 온갖 잡다한 것들을 얘네가 막 같이 출시를 해가지고 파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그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얘는 십사 번이라고 하는 서프샵이라고 돼 있거든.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 공간에 뿌리면 눈을 감으면은 얘네가 좋아하는 서프샵, 서핑샵에 오게 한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제품이고, 어떤 거는 뭐 서점 이름이 적힌 것도 있고 극장도 있고 막 그래요. 약간 뿌려보면은 이상한 게 서프샵은 아닌 것 같거든 나는. 근데 난 향이 되게 좋다. 이거 약간 꽃집 냄새 나거든. 꽃집 냄새.
그런데?
꽃집 냄새 나지 않아?
여러 가지 꽃이 섞인 냄새예요.
어, 꽃집 냄새지. 플레르 막 이런 이, 그 이름 돼 있는 거 있잖아. 그래, 어, 그래가지고 뭐, 어, 저 칠만 원짜리 만들어주세요 그랬는데 뭐 이만큼 되는 거 있지. 그런 되게 고급 꽃집에서 나는 향기? 되게 그런 풍성한 꽃향이 나가지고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룸스프레이거든요, 보니까. 룸스프레이인데 뭐 저는 향수로 뿌려요, 그냥. 겁에 안 걸리니까. 룸스프레이랑 향수의 차이는 룸스프레이는 훨씬 더 농도가 약, 약해요. 좀 밀도가 약해가지고 공간을 뿌리는 거고, 약간 되게 풍성한 꽃향이 나서 되게 추천을 하고, 가격은 이거 하나 육만 원 정도? 그리고 저는 이런 거 자기 전에 베갯잎에 이렇게 뿌려놓고 자면은 딱 베갯잎에 뿌리고 깨끗이 씻고 누웠을 때 정말 그 꽃 무덤에 누워있는 그런 느낌이, 꽃밭, 어, 꽃밭에 이렇게 누워있는 느낌이 하, 이렇게 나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 향은 뭐랑 어울리냐면 그런 깨끗하게 세탁한 그런 이불과 어울리는 향? 뭔지 알죠? 뽀송뽀송한, 딱 가을 겨울에 따뜻하고 포근한 그런 향입니다.
마지막 향수는 요겁니다. 빰빰. 바로 바이레도의 오우드 이모르텔 이라고 하는 향수인데요. 어, 바이레도는 요즘 막 뜨고 있는 리치 향수로 되게 유명할 거예요. 지금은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이 바이레도가 어느 나라 브랜드게요? 맞추신 분께 칭찬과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스웨덴. 스웨덴 브랜드입니다. 이게 어느 순간 되게 우리나라에서 유명해졌죠. 이게 오십 밀리리터에 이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 오십 밀리리터는 아닌 것 같고 칠십오 밀리리터 같거든요. 그러면 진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가까이 할 테니까 이게 얼마나 비싼 향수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딸깍하고 이렇게 딱 붙는 자석 뚜껑, 이게 또 굉장히 유명하고요. 과거의 어느 순간으로 데려다주는 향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바이레도라는 뜻이. 오유디, 우드라고 하는 게 주요 재료인데 침향나무, 보통 알코올 성질이 느껴지는 사향, 동남아, 인도, 중국 등에서 종교의식을 할 때 쓰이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약간 비싼 나무 냄새가 좀 나요. 되게 특이한 향이라서 아마 한 번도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맡아보지 못한 냄새가 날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나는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 솔직히 나도 좀 너무 독해가지고.
뭔가 가운데 딱 톡 뭐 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레이어가 있어.
그래서 설명은 뭐라고 돼 있냐면 eau de parfum 여덟 시간 지속되는 퍼퓸이고 남성을 위한 향수지만 어두운 계열의 스타일링을 원하는 여성에게도 적합이래. 술로 치면 위스키 같은 느낌? 좀 어두운 바에서 곤호에 찬 어떤 그런 국제 변호사가 이렇게 볼을 굴리면서 위스키를 이렇게 막 마시는데 그 옆에 가면 날 것 같은 그 향. 뭔가 무겁지만 달콤함이 서려 있고 뭔가 사연이 있어 보이는, 그냥 인생의 굴곡이 좀 있어 보이는 이런 것들은 좀 가을에 많이 뿌리고요. 이런 건 진짜 추울 때 아주 코트에 무거운 머플러 같은데 많이 뿌리는, 제일 무겁고 되게 추운 겨울날 코트 깃에서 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 근데 이제 여름에는 너무 무거워요, 이런 향수는. 그래서 마지막 바이레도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몇 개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설명하니까 굉장히 많은데, 아무튼 가을 겨울에는 여러분 향이 발향이 되게 더 잘 돼요. 가을 겨울에는 훨씬 더 건조하기도 하고 발향이 잘 돼서 향수 쓰기 더 좋은 계절인 것 같고요. 어, 향수를 뭐 요즘은 하나를 가지고 막 다 쓸 때까지 쓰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를 놓고 쓰잖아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이 향을 뿌리고 나갔을 때 주위 사람 반응이 어떤지, 그리고 이걸 두 개 섞었을 때 느낌은 어떤지, 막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옷이나 신발, 가방보다는 향수가 좀 저렴한 편이에요. 이를테면 에르메스 가방은 몇 천만 원이지만 향수는 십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래서 그 브랜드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방법이기도 해요. 저도 어렸을 때 에르메스 옷이나 신발은 아직 못 사지만 내가 나중에 돈 벌면은 에르메스 옷, 신발, 가방을 살 테니까 향수부터 먼저 경험해봐야지, 이런 되게 야무진 꿈을 가졌던 것 같아요. 물론 미신이라고 그럴 수 있겠지만 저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어떤 나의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어렴풋하게나마 꿈꾸는 거, 그런 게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또 저보다 어린 사회 초년생분들 많다고 하니까 향수로 그런 걸 한번 꿈꿔봤으면 좋겠습니다. 뭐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신청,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그다음에 엄마 아빠 계정 노는 계정 있으시면은 <laughs> 얼른 로그인 해가지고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일이 생기실 거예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